아,
And so it began.
나쁜 놈입니다.
Foolishly laying our hearts on the table, stumbling in. Our love is a flame, burning within. Now and then, firelight will catch us stumbling in.
음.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you know these reckless thoughts of mine are following you.
아, 성정 선생님 앉으시죠.
말씀 멘트 하세요.
예, 예, 예.
네.
그럼 제목이 뭐죠?
스텀블링이라고 합니다. 스텀블링.
아,
흔들리는 사랑.
흔들리는 사랑, 스텀블링.
네, 사랑이 우리나라에 홍경민의 흔들리는 우정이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노래에 담긴 사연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좋은 노래입니다.
네. 예, 좋습니다. 예.
가수는 그 스모키, 스모키 그 록그룹 알죠?
예, 예. 예, 예.
에, 스모키 그룹의 리드 기타 에, 크리스 노먼과 클램 로크 여왕 에, 수지콰뜨로 에, 두 사람이 듀엣곡으로 부르는 노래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아, 들리십니까?
제목은 스텀블링, 아, 흔들리는 사랑.
아, 예. 예, 네.
사랑이 흔들려. 사랑은 올게 오래가고 일심 동체 천년 만년 지탱을 해야 할 사랑이, 사랑이 흔들려요. 흔들리는 사랑을 어, 애절하게 부르는 노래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홍경민의 흔들리는 우정이라는 노래에서 좀 비슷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 두 분은 천구백육십육 년 영국 요크셔 지방에서 처음 결성되어 있지만 크게 히트를 못 얻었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영국의 요크셔 지방 얘기를 하면 우리 그 시골에서 키우는 그 기르는 돼지 있습니까? 돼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돼지가 요크셔라는 돼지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생산된 돼지입니다.
아, 아, 그게, 아, 흑돼지하고 접종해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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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좋다고 합니다.
요크셔. 네. 요크셔라는 그 점박이 그 돼지가 요크셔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듀엣으로 결성된 이후에 인기가 상승, 상승, 상승 올라가서 전 세계를 흔들렸습니다.
<laughs> 아,
흔들리는 사랑으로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예,
우리의 사랑은 꺼지지 않아요. 그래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은 꺼지지 않게도 그래서 사랑하는 거예요.
아,
우리의 사랑은 마음속에 타오르고 있는 불길 같아요.
당신이 무엇을 하든 당신에게 빠져가고 있어요. 성정이 무엇을 하든 성정에게 빠져가고 있어요.
좋습니다.
당신은 울산에 있든 부산에 있든 서울에 있든 성정에게 빠져 있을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이 노래를.
우리의 사랑은 꺼져가지 않아요. 성정의 사랑은 꺼져가지 않아요. 이러한 그 훌륭한 노래가 있습니다.
아, 예, 아, 예.
그래요, 당신은 나의 유일한 사랑이었지.
아, 아,
나는 주저하고 있어요. 우리는 흔들리고 있어. 이렇게 잘 나가다가 사랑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야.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흔들리지 말고 우리 꿋꿋하게 나갑시다.
예, 아, 흔들리면 안 되죠, 사랑.
자, 네.
아, 이 노래 참 좋네요.
좀 감상을 좀 많이 하셔보세요.
오히려, 예, 예, 예.
노래 얼마나 아주 감동.
I've fallen for you, whatever you do.
그래요. 당신은 나의 유일한 사랑이었지.
'Cause baby, you've shown me so many things that I never knew. Whatever it takes, baby, I'll do it for you.
손 내리세요. 흔들리고 있어요.
아,
흔들리고 있어요.
Our love is alive,
음, 흔들리고 있어요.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so we begin.
아, 예. 구독!
Foolishly laying our hearts on the table, stumbling in. Our love is a flame. Now and then, firelight will catch us stumbling in.
흔들린 사랑. 예.
흔들리지 맙시다. 우리의 사랑.
유레나이데, 예, 예.
네. 일본어.
유레나이데, 예, 예, 예.
이레나이데. 이레나이데. 네.
자,
구독, 또 우리의 팬들이 일본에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일본의 팬들의 구독, 좋아요 한번 하시고 같이 한 말씀 하세요.
아, 예. 아, いいね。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
Whatever you need.
구독, 좋아요.